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신예지입니다. 난소기능 저하로 시험관 중인데 수정이 되었었는데 분열되다 멈추었군요. 배아의 분열이 중단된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하다고 질문 주셨습니다. 보통 배아가 분열하다 중단하는 아주 명확한 이유를 알 수는 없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모양이 예쁘게 잘 있던 배아가 갑자기 분열이 중단이 되기도 하고, 상태가 좋아서 5일 배양 후 냉동을 시도하던 배아가 분열을 멈춰버리는 경우도 있기도 하죠. 또 난자를 20개 채취하더라도 배양 중간에 도태되어서 실제로 배아가 되는 것은 반도 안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난소의 기능이 저하되었기 때문에 배아 분열이 중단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배아의 질은 난자의 질에 영향을 받는 부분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배아는 반쪽짜리 세포인 난자와 정자가 만나 하나의 배아가 되고, 이 하나의 세포가 분열하여 태아가 됩니다. 그런데 이런 초기의 분열은 난자 안으로 정자가 들어가서 난자의 세포막 안에서 분열하고, 세포가 분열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하는 미토콘드리아는 난자의 것을 사용하기 때문에 배아의 질에 난자의 질이 미치는 영향이 큰 것은 사실입니다. 난자의 세포가 노화될 경우 염색체나 유전자 이상이 발생하여 더 이상 분열하지 못하고 분열이 정지될 수 있습니다. 난할된 할구의 크기가 균일하지 않거나 분절이 많이 발생하여 배아의 등급이 낮을 경우에도 분열이 정지될 수 있는데, 이런 문제도 난자의 유전자 염색체 외에 세포질과 미토콘드리아 등 난자 요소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배아의 반쪽은 정자입니다. 정자 유전자 설계도인 DNA에 문제가 있을 경우 좋은 난자와 만나더라도 분열이 안 될 수 있습니다. 난자와 정자가 만났을 때 한쪽 혹은 양쪽의 유전자에 문제가 있다면 분열을 멈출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정자는 난자에 비해 개수가 많기 때문에 가장 좋은 정자를 이용해 배아를 만드는 것으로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은, 실제로는 모양이 정상인 정자라 하더라도 유전자도 정상인지 여부는 알 수 없습니다. 만약 기형정자가 많은 분들이라면 더더욱 정상적인 모양을 갖고 있는 정자라 했을 때 과연 그 안에 유전자 등의 다른 요소들도 모두 좋은 상태일 것이라고 추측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배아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정자의 질 개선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난자와 정자, 공히 생식세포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준비해야 할 첫 번째가 바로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입니다. 밤 11시에서 새벽 2시 사이에 잠을 잘 경우 성장 호르몬과 생식 호르몬, 멜라토닌 등 생식세포의 성숙을 돕고 생식세포의 질을 높이는 여러 물질이 분비하게 됩니다. 특히 내인성 성장 호르몬은 외부에서 주입하는 호르몬보다 효율이 좋고 효과가 좋아서 생식세포의 성숙을 돕기 때문에 임신 준비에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두 번째는 적절한 운동입니다. 허벅지와 서혜부를 많이 사용하는 걷기, 코어 근육을 단련하는 필라테스 등이 임신 준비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이클은 남성은 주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부부가 함께 운동을 하며 운동의 지속성을 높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보양식보다는 신선한 야채 섭취에 신경 써주시면 좋습니다. 신선한 야채에 들어있는 향과 맛, 색소에는 항산화 물질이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결혼 후 체중이 증가하신 분들이라면 약간의 체중 감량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여성은 아랫배를 따뜻하게 하여 자궁과 하초로 혈류를 높이고 남성은 생식기를 시원하게 해주세요. 규칙적인 부부관계로 정자가 자주 재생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좋습니다. 한방치료는 남성과 여성의 신기 부족을 개선하여 임신을 도와드립니다. 부부 중 한쪽만 준비하는 것보다 부부가 동시에 몸을 만들 경우 임신 성공까지의 시간과 비용이 단축된다는 사실은 연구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질문자분의 건강한 임신을 기원합니다.